자리에 앉으셔도 좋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노래를 잘 불렀습니다. 그리고 독일 가곡에 관심이 많았었습니다. 독일 가곡을 더 잘 부르기 위해서 대학교에 입학하자마자 독일어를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대학을 졸업할 때는 독일 가곡을 중심으로 해서 독창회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그게 잘 알려져서 강사 선생님들 중에 어떤 분은 저한테 독일어 발음을 물어보시기도 했습니다. 와, 정말 난 독일 가곡을 정말 잘 부르구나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독일로 유학을 갔죠. 독일 음악대학교에 입학하는 거 어렵다는 거 여러분 잘 아시죠? 저는 쉽게 입학했습니다. 그런데 입학을 하고 처음 연주를 하게 되었습니다. 세 곡의 독일 가곡을 불러야만 했는데 한국에서는 제법 연주도 많이 하고, 하고 해서 청중 앞에서 떨거나 긴장하는 일이 없었습니다. 근데 연주 전날 가슴이 콩닥콩닥 뛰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에서, 한국에서는 제 노래를 듣는 사람은 어차피 독일어를 모를 테니까 하고 생각하고 자신 있게 불렀습니다. 그런데 독일 사람 앞에서, 그것도 독일 학생들과 교수 앞에서 독일 말로 된 가사로 불러야 한다니, 불러야 한다고 생각하니까 걱정이 앞섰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다 외운 가사를 밤새도록 불렀습니다. 그리고 잠은 한숨도 자지 못했고요. 다음날 어떻게 연주를 했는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저는 지금 예전에 독일에서 경험했던 기억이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나이가 좀 들긴 했지만 대한성공회에서 제일 막내 성직자인 부제가 수많은 설교를 하신 우리 주교님 앞에서 설교를 하다니, 차라리 노래를 하면 자신 있게 할 수 있는데 긴장되고 많이 떨립니다. 성령 하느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순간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오늘 지난 주일에 이어 긴 복음서를 들었습니다. 내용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태어날 때부터 소경인 사람을 고치십니다. 늘 거지로 지냈던 것을 보아온 사람들은 자신들의 눈을 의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던 그 거지랑 닮은 사람 아니야? 하기도 하고, 누가 그런 기적을 행하고 어떻게 해서 고침을 받았는지 경위를 묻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바리사이파 사람들에게 끌려갑니다. 그들은 전에도 그랬던 것처럼 예수님을 트집 잡기를 시작합니다. 왜 안식일에 병을 고쳤나는 거죠. 그들의 율법, 율법에 있는 대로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으니 죄를 지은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죄인이 병을 고치다니 인정할 수 없다고 하면서 의견들이 분분합니다. 하지만 그 소경은 자신의 눈을 고쳐준 예수님을 예언자라고 당당히 고백합니다. 바리사이들의 고집은 집요합니다. 이제는 소경의 부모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또 물어봅니다. 태어날 때부터 소경이 맞지요? 그런데 어떻게 눈을 뜨게 된 것이요? 이렇게 윽박지르자 그 기세가 무서워서 아들에게 직접 물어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바리사이들은 늘 자신들처럼 처지가 딱한 사람들을 꼬투리 잡아 죄인 취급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집요함의 끝은 어디일까요? 소경을 다시 불러들입니다. 그리고 처음보다 언성은 더 높아졌습니다. 그 사람은 엄연히 죄인이요. 그런데 도대체 당신에게 무슨 짓을 한 거요? 어떻게 했길래 당신 눈을 뜨게 했단 말이요? 그렇게 집요하게 자꾸 물어보니까 소경은 그들에게 재미있는 질문을 던집니다. 왜 그렇게 관심이 많은 거요? 그분의 제자라도 되고 싶은 겁니까? 이 질문에 그들은 길길이 날뜁니다. 뭐라고? 하느님의 말씀을 직접 들은 모세만이 우리의 스승이다. 어디서 왔는지, 어디서 왔는지도 모르는 천한 사람이 우리의 스승이라니. 욕을 퍼붓고 마구 때릴 기세였습니다. 소경은 그들의 주먹을 피하면서 간혹 주워들은 성경 이야기를 합니다. 하느님은 죄인의 소원은 들어주지 않는다고 들어 알고 있습니다. 저 같은 소경을, 소경의 눈을 뜨게 해주신 분이 어떻게 죄인입니까? 그분은 하느님이 보내신 분이 틀림이 없습니다. 목소리에 자못 자신감이 실려 있습니다.
그 소경의 고백을 듣고 바리사이들은 그들이 늘 그랬듯이 이런 부정하고 죄인인 주제에 우리를 가르치려고 들여 하며 멱살을 잡고 회당 밖으로 쫓아냅니다. 소경은 아마도 속으로 이렇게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어, 이제 나도 눈도 보이는데, 그러면 더 이상 죄인도 아닌데. 억울하다는 생각을 지우지 못하고 회당을 뒤로 합니다. 그 뒤로 소경은 예수님을 다시 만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질문에 위대한 신앙의 고백을 합니다. 사람의 아들을 믿는다고 했습니다. 사람의 아들이란 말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예언자나 메시아를 상징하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소경은 메시아를 믿는다고 고백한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은 그가 바로 나다 라고 하시고 당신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을 말씀하십니다. 약간은 아리송한 말씀입니다. 보는 사람과 못 보는 사람을 가려 못 보는 사람은 보게 하고 보는 사람은 눈멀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요. 캥기는 것이 있는지 어디서 숨어 있다가 그 말을 듣고 나온 바리사이가 또 물었습니다. 그럼 우리가 눈이 멀어서 뭘 못 본다는 말이요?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차라리 눈먼 사람이라면 오히려 죄가 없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지금 눈이 잘 보인다고 하니 너희의 죄는 그대로 남아있다. 언뜻 들어서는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볼 수 없으면 죄가 없고 볼 수 있으면 죄가 된다? 약간 말을 바꿔서 해보겠습니다. 차라리 아무것도 모르면 다행인데 너희가 잘 안다고 하니 바로 그게 죄이다. 그들이 보고 알고 또 맹신하는 것은 잘못되었다는 말입니다. 과연 그들은 무엇을 제대로 보지 못한 걸까요? 바리사이들과 예수님이 바라보는 지점과 생각은 어떻게 달랐던 것일까요? 사순절기를 시작하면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 받으신 이야기를 읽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탄에게 받은 유혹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먼저 돌이 빵이 되게 하라는 유혹입니다. 두 번째는 높은 데서 뛰어내리라는 것. 그리고 마지막은 사탄에게 절하라. 그러면 세상의 모든 권세를 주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이 먹고 사는 기본적인 유혹, 명예에 관한 유혹, 권력에 관한 유혹을 상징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늘 접할 수 있는 유혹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과연 이 유혹들을 어떻게 이겨내셨을까요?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대부분 굶주리고 헐벗었습니다. 로마의 지배를 받으며 엄청난 세금을 꼬박꼬박 내야 했습니다. 각종 세금에다 그리고 명절이 되어 예루살렘 성전을 방문할 때면 높은 환율로 돈을 바꿔서 헌금을 했습니다. 그 환차로 생긴 막대한 이익금은 로마와 친한 성전 지배계급의 제사장들의 배만 불려주었습니다. 경제는 피폐해지고 많은 농민들은 자신들의 토지를 잃고 소작농으로 전락했습니다. 그저 하루 먹고 살기도 힘든 지경이었습니다. 분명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을 떠올렸을 것입니다. 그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자라면서 늘 가까이 했던 사람들입니다. 동네 아저씨, 아주머니, 함께 뛰어놀던 누이, 형제들이었습니다. 사탄의 제안을 받아들였다면 아마도 예수님은 손쉽게 자신이 원하는 세상을 만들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유혹을 이겨내셨습니다. 자신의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말입니다. 내 부모 형제들이 굶고 헐벗고 고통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데 자신만 배부르고 유명해지고 권력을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커다란 연민을 가지고 이웃을 생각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이러한 이웃에 대한 연민과 사랑은 또 언제부터 시작된 것일까요? 예수님은 광야에서 시험을 받기 전 세례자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요르단강의 물에서 나오시면서 성령 체험을 하십니다. 성령이 비둘기처럼 내려오면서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예수님께서 하느님의 아들이 되는 순간입니다. 하느님의 아들이 되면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누구나 회개를 하고 세례를 받으면 하느님의 아들이 된다는 사실 말입니다.
누구나 가던 길을 하느님께 돌리면 하느님의 자녀, 그것도 하느님 마음에 드는 사랑받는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례 받으실 때 깨달은 사실과 감동을 공생애를 사시는 동안 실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행동은 누구나 하느님께 귀한 존재, 사랑받는 존재라는 생각이 우선했습니다. 다양한 병자들, 세리, 창녀, 어린아이, 어느 하나 소중하지 않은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그들을 치료하시고 위로하시며 음식을 나누는 등 늘 함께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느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꿈을 꾸셨습니다. 그 선포는 하느님 안에서 모두가 소중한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소경을 고치신 일은 바로 하느님의 마음을 보고 행하신 것입니다. 고침을 받은 소경도 예수님의 깨달음과 뜻하신 바를 어느 정도 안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바리사이파 사람들은 생각이 달랐습니다. 자신들만이 하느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들이며 사랑받는 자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마 자신들 중에서도 율법을 조금만 더 잘 지키면 자신만이 하느님의 사랑을 독차지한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자기밖에 몰랐습니다. 오늘 구약 성서는 사무엘이 하느님의 명령으로 이스라엘의 새 왕에게 기름을 부으러 가는 장면입니다. 사무엘은 이새의 아들 중에서 인물과 키가 출중한 엘리압, 엘리압에게 기름을 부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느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하느님은 사람들처럼 보지 않는다. 사람들은 겉모양을 보지만 나 야훼는 속마음을 본다. 사무엘은 순간 하느님의 마음을 보지 못하였습니다. 이처럼 바리사이파 사람들도 하느님의 마음을 보지 못했습니다. 모든, 모든 피조물들을 하느님께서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는 그런 하느님의 마음을 말입니다. 그들은 오로지 율법만 바라보았습니다. 율법의 기본 정신인 하느님의 사랑을 뒤로하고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는 도구로 사용하였습니다. 그들은 율법으로, 율법으로 사람을 재단하고 죄인으로 올가맸습니다. 오늘 복음서에서 이미 눈을 뜬 사람에게 부정하다고 여기고 여전히 죄금, 죄인 취급하는 모습에서 그들의 완악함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그들의 큰 무기인 율법의 권위를 손상시키는 예수님은 눈의 가시였습니다. 바리사이들이 오늘 왜 이렇게 집요하게 굴었는지 이제야 이해가 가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그들과 대적하고 독사의 자식들아, 회칠한 무덤 같다고 저주도 퍼부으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도 사랑해야 할 하느님께서 귀하게 여기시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셨습니다. 차라리 그들이 잘 보지 못했더라면 죄가 없었을 텐데 하고 탄식하셨던 것입니다. 그런 그들이 새롭게 눈을 떠 하느님의 참뜻을 보기를 희망했습니다. 그러기 전 그들은 지금 보고 있는 것을 멈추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그들이 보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게 하시기 위해서 온 것입니다. 못 보는 사람은 보게 하고 보는 사람은 눈을 멀게 하려는 것이다. 이 말은 하느님의 생각을 보지 못하고 다른 것을 보는 사람들의 눈을 먼저 멀게 하신 뜻인, 멀게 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런 다음에야 그들은 눈을 새롭게 떠 하느님의 참뜻, 진리인 빛 가운데 머물 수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로가 에페소 교인들에게 보낸 편지에는 주님을 기쁘, 기쁘게 하여 드리는 일이 무엇인지 분별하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빛 가운데 거하는 빛의 자녀로 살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기쁘게 하시는 일은 무엇입니까? 하느님의 마음과 생각을 알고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삶으로 실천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 실천은 우리를 빛 가운데서 지내게 하며 그 빛은 점점 커져 온 세상을 환하게 비추게 될 것입니다. 나도, 내 옆에 있는 사람도 모두가 하느님에게 소중하고 귀한 존재라고 여기며 살기를 주님께서는 지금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는 사순절 기간을 지내고 있습니다. 사순절 기간은 예수님을 따라 살기를 희망하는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신앙의 여정을 점검하고 훈련하는 기간입니다. 우리가 고백할 죄는 무엇이고 깨달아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보는 것이 절대적이라고 생각하고 보지 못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정작 보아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신앙생활을 하려면 이 정도는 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해야 그리스도인을 할 수 있지. 우리가 절대적으로 맹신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과 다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느님의 마음과 생각을 깨달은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마음을 깨닫고 그 마음과 닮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빛 가운데 늘 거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